그러면 이번엔 뭐 할 거냐면 매번 <clears throat> 회원을 우리가 똑같이 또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write에 보면 article repository article service에 보면 make test data 있죠? 똑같이 만들게요. 똑같이. 멤버 서비스로 가서 이렇게 얘는 join이라 써주면 되고요. Join. 그러면 일단 회원은 3명만 만들겠습니다. 3명. 너 이제 100명은 너무 많으니까. 그 다음에 user. 그럼 user 1, 2, 3, 4. 비밀번호도 그냥 user라 쓸게요. User. 이름도 써야죠. 이름 같은 경우는 뭐라고 써줄 거야? 그냥 회원이라 쓸까요? 회원. 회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테스트 데이터가 만들어지겠죠. 그죠? 지금 뭐 확인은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여러분들이 요 코드에 의해서 join method 이제 돌아가면서 지금 이제 요거에 의해서 테스트 데이터가 만들어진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회원 테스트 데이터. 됐습니다.